따나 많이. 엄마 엉숭이 있어, 엉숭이.
원숭이?
어, 나가 좋아하는. 하고 여기다가 붙이러.
어디?
여기 이마.
이마에. 응.
얼굴을 모아주고.
음.
꿀.
응. 응. 그래도 해야지 먹자.
아, 놔줘. 엄마, 다이어 잘하고 있어.
어우.
어디 나버렸어.
<laughs> 아, 한 번 더?
<laughs> 했는데? 응.
해봐. 다시 단하 먼저 엄마 자세 잡아줄게. 살짝 좀 더 넣어야 돼. 여기도. 이렇게 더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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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빼. 토끼? 안아줘. 아, 같이. 단하 크게 벌려서 다 먹게. 응.
네.
앙. 얼른 먹고 초코 빼빼로 먹고 싶지 않냐?
랄라랄라라.
음. 뛰지 마. 아, 나 밑에 집 이놈 할아버지 올라오신다? 안 되겠지? 나 빼빼로가 먹고 싶은 모양이구만. 자. 왜?
이니, 나,
단하야, 약 먹자. 빼빼로 엄마가 먹어봐야 되겠다.
아.
응. 단하, 잠깐만. 여기 묻어.
어, 어, 이거 여기 있네.
응.
다 나갈 거야.
몇 개 먹을 거야?
많이. 음, 더 많이.
정확한 숫자를 말해봐봐.
엄마.
응?
더 많이.
일부터 십까지가 있잖아.
하나, 둘, 셋.
응. 응. 응.
많이.
세 개?
많이.
<laughs>
그거. 그거 말이야. 엄마가 까주다 말이야.
까주란 말이야. 맛있어?
응.
엄마도 하나만.
안 돼.
난 엄마, 엄마 다른 걸로 먹어.
아, 서운해. 아, 서운해.
엄마 다른 거 맛있잖아. 이렇게, 이렇게
반대, 반대.
반대?
글자가 바닥, 발, 발 바닥으로.
이 자가 이러, 이러고 이거?
어, 글자가 그거.
그, 글자?
어, 글자가 바닥으로 가게.
바닥을 이렇게 똑같은 거?
어, 어.
이렇게 바닥으로 가게?
어.
엄마가 생겨줘. 혹시나 필요할까봐 아빠 두 개 주고
아빠용 비타민은 따로 있는데. 김단하라고.
하루에 하나씩 먹기니까.
응.
엄마, 마스크 어디 있어?
응?
여기다가 다, 단하, 단하 신발 엄마 빨리 챙기고 단하한테 와. 엄마, 이쪽 자리야?
응? 어, 이 반대.
여, 여기야?
어. 응.
엄마, 이거 들고 가야지.
어? 들고 갈 거야. 단하 이거 먼저 펴먹어. 다 먹었나 봐, 물고기. 슬퍼.
그러면 나중에 나는 못 보는데.
응. 맞아. 슬프지?
어.
아, 슬픈 거야, 사실 이게, 단하야. 우리가 몰래 풀어줄 거야. 잡아먹히는.
근데 단하는 무서워.
당기시오. 출근돼? 문 열려있네. 단하야. 아까 거긴 출구네? 그거 뭔데? 어? 그거 핸드크림이야?
헬스크림 맞아.
핸드크림 사게?
어. 엄마가 혹시나 또, 또 단하가,
아니, 엄마는 필요가 없어. 아니, 엄마는 필요 없어, 단하야.
단하, 단하가 또 피할까봐.
하나만, 하나만. 음. 아니야, 한 개만.
됐다.
핸드크림이야, 이것도.
건전지가 또 있어야 돼. 이것도 찾아.
안 해?
우리 거 어디?
응. 그렇지. 다 됐어?
이거.
이제 갈까? 이제 갈까?
이거는 이거.
응. 그거 샀잖아. 이거, 이거 샀는데 그거 살 거야? 바꿔도 돼. 둘 중 뭘로 살래?
이거 샀어요.
이거?
어.
어. 통이랑 다리 만들고.
이거 이거.
하나야, 이거 밑에, 밑에 안 떨어지게.
응. 이거.
이렇게 치마. 치마. 응. 옳지. 남 신발. 사? 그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으이씨, 어디로 누울까? 침대 밑에.
엄마,
어? 똥 마려? 떡 먹을 거야? 떡 어디 있지? 떡 여기 있다. 먹을까?
엄마, 엄마 먹으면
응? 엄마 안 먹어. 깨줄까? 자, 먹어.
차가워.
응, 맛있지?
장난개, 장난개 먹.
쟁반에다가?
응.
아.
아. 엄마 떡 안 먹어.
왜?
아니야.
어, 우리 아까 산 거 그거 열어보자. 엄청 많다. 하나 테이프, 하나 또 고, 어, 고무줄을 우리 몇 개 산 거냐?
단하 이거 무슨 핀? 핑크? 응. 빼봐. 이렇게 여길 잡아야 돼, 여기. 끝에 부분. 그렇지. 막.
주머니에 넣을 거야.
아, 왜 안 찌르고?
됐다. 이거, 이걸.
아이고, 이뻐라. 아직 엄지가 좀 작은데. 어, 됐다. 어때? 이쁘지?
응.
이쁘다, 단하야.
응.
이뻐.
아니, 엄마, 엄마도 붙여줄까?
응. 엄마도 붙여주라.
단하가 어딨지?
응. 어딨어?
엄마는 건조지를 할 수 있어.
왜? 입을 넣을 수가 없어. 머리 뒤통수에 먹어?
응.
쭈쭈쭈쭈. 아. 엄마 지쳤다. 반대로 뒤집어. 요렇게. 와, 이거 이쁘다, 포장지 자나.
해야 되네.
어?
상구 어딨지?
사온 거? 어, 그치. 해가지고 꽁. 어,
또 티토 하면 되겠다.
어, 티토 티토 할 거야?
티토 티토.
응.
여기다가 꼭 붙일게.
아, 고정시키게?
어.
그래.
테이프도 딱 붙여야지 돼.
그래.
어, 어떻게 해야 돼?
왜?
테이프도 여기다가,
어디다가?
여기다가 붙이, 흰 걸로 붙여야 되는데.
여기다가? 여기 가운데 붙일까? 아, 끝에? 먼저? 응. 어.
여기 붙이고.
이런 거 입어도 하, 하, 하면 되잖아. 누구 딸인지.
선생님이 저기로 티토 티토 아무에 갈 거예요.
네.
티토 티토 하고 엄마, 엄마도 오세요.
오.
티토 티토.
티토, 티토, 티토. 짠!
근데 양말 벗고 해야 돼요.
어디?
서서 벗으면 넘어지는데, 근데 조그만 데가 밟으면 여기가 넘어져요.
응.
잘라서 가위로 조그만 데를 붙여야 돼요. 근데 가위를 갖고 있을 수 있어요?
제가요?
네.
오, 오, 오. <laughs>
우리 친구들이 넘어질까봐. 된다?
네. 어디서, 어, 스탠드.
여기가 넘어질까봐 쿵 잔이랑 머리 쿵 똑같이 하려고도 선생님이가 테이프 붙이는 거예요.
응. 그렇군요. 감사합니다.
엄마 뭐해? 엄마 더 많이 담아.
아니야, 조금만 담아야 돼. 어때?
예뻐.
예뻐? 음, 너무 예뻐. 음,
저어주면 더 맛있어. 응.
또 여기
안녕. 응. 단하 도시락에 넣고, 음.
근데요?
띠로리, 띠로리로리.
아, 엄마는 촬영하래. 어때? 어, 큰 거야? 큰 거네.
유나, 유명한.
어, 단하거 엄청 맛있겠다.
맛있어.
힘들었어?
개미가 나타났더니 이게 무슨 일일까요? 근데 개미는 뚜루루루루 올라가서 위에 올라갔대요. 단하 유나는
음, 유나가 너무 좋아.
유나는 단하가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그렇군요.
단하 살았답니다.
감사합니다.